자, 빨리 오세요.
올라마.
올라미 빨리 와.
오늘 삐뚤어졌어 마음이. 아니야.
안녕하십니까.
네로. 올라미가 오늘은 좀 삐뚤어져서 동생도 있겠다.
올라미
말을 안 들어줘서 엄마가.
말 안 들어? 저 반항기 왔어?
아, 위험하게.
올라미 왔어 빨리.
올라미 얼른 와.
동생한테 위험하다고 얘기해줬어?
약 올리는 경향 있어?
올라미 안아. 안아. 사랑해 한번. 아이 사랑해. 이거 반항.
찍어요? 어떻게? 서봐요. 예.
자, 권사님 빨리 오세요.
나래비.
자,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안 들어겠다. 화살머리고지. 화살머리 파수에. 빨리 오세요.
올라미 얼른 와. 이주.
아, 거기서 찍는다고? 예, 올라가요. 예.
자, 우리 전문 기자님 오셨어.
<laughs> 와, 진배도 왔네. Good. 예, 나래비.
이 세대 앞으로, 이 세대 뒤로.
멋있다. Good, 좋습니다. Good view. 오세요, 올라미. 빨랑빨랑빨랑. 어, 아이고. 올라미 빨리 가야지. 어. 오케이. 원더풀. 좋습니다. 오케이. One, two, three. 좋아요.
올라미 안 앉는 거 봐.
뭐, 네, 뭐, 사랑해, 뭐예요? 하나, 둘, 준비.
온다 온다 뛰어 뛰어 뛰어.
예. 누구? 주. 빨랑 오세요. 주.
차렷, 그래, 차렷.
와우, 좋습니다. 됐어요. 준비.
사랑합니다.
예, 자, 하나, 둘, 셋.
짠.
짠. 하나, 둘, 셋.
짠.